해볼 것은, 아니 오늘 해볼 것이 아니라, 아니 여기에 제 유튜브가 있잖아요.
이 오빠 좀 먹고 학원 간다 이거지 그때.
이게
배가 많이 고파? 배가 쑥 들어갔네? 아, 근데 집에 꿍댕이네, 꿍댕이.
이제 여기에 아니네.
여러분, 오늘 해볼 것은
일단은
우리 어디 갈까, 여아야?
어디 있더라? 이건가? 여기에 아니고
밖으로 가고
야, 좀 떨어질래? 아, 오케이. 안 돼?
여기에 A가 누군지 좀 알려주세요.
야, 가자. 뭐야, 이거?
유승이가 누구예요?
어, 오케이.
유승이가 누구예요?
유튜브 찍는데?
어?
아니 누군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끝이
서우야, 오케이.
우리
아니라
서우야.
대박하러 갈까?
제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거 말이야.
그럼 어쩌라고?
진짜 모습인데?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응? 어떻게 할까? 말을 해봐.
공부를 하고 있는데
할머니 집에 갈까?
게임하면서 해야지.
그러면.
공부를 지금 제가 유튜브에 올릴 건데, 근데 보여주는 게 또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전화기
긴장이 되거든요. 내 거다.
누가 안 묻는데?
먹었어요. 나 먹었어.
유아가 안 먹었어? 요, 인사라, 인사.
여기 그리고 이거 탐방도 해볼게요. 이거 탐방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3학년 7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라고 말을 해라.
그래서 오늘
뭐 어떻게 하라고?
500m까지 가보겠습니다. 와, 500m.
씨.
제가 예전에 이거 땄거든요. 아, 예전에 어제 땄거든요. 근데 너무 어려운 부분이 많네요. 500m까지 갈 수 있나?
이 어리라는 데서 어린이집 데서 안 되는데.
못 가면은 그 류승희님이 나한테 댓글 달아가지고 지금 싫어요 많이 누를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왜 안 가?
그러면 좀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완전 좋은, 완전 좋은. 오케이.
아니, 누군데 할머니 다리를 할머니 다리를 아프겠다, <laughs>
오케이. 여기에 그거 찾기 했잖아요.
아프겠어, 안 아프겠어?
3번인가? 그때 찾았는데.
아프겠지?
3번일걸요, 이건? 1번이 그거고, 2번이 그거고. <gasps> 와, 진짜 막, 이거 장애물이랑 장애물이 아닌 것처럼 만들어놨네. 장애물이 아닌 거는 장애물인 것처럼 하고. 와, 진짜 이거는 신기하다.
우리 팔이 왜 이렇게 삐걱삐걱하노?
아니, 근데 민무님이 이렇게 했으면 진짜 좋겠다.
500계단까지 순삭이겠는데? 와, 조명등. 와, 잉어님 저거 젤리 했나? 뭐야 저거? 지금 뭔데 저거? 저기야 숨은 그림 찾기 하면 재밌겠다. 숨은 찾기들이 저거, 숨은 그림 찾기 저거, 이거 5스테이지까지 깨면 좋을 텐데. 그리고 랜드마크가 생겼더라고요. 그것까지 한번 깨보겠습니다. 오늘 한 5시 정도에 올라올 느낌이고요. 이거는 그냥 예고예요. 제가 그냥 말하는 거예요. 예고를 5분 정도 찍겠습니다. 진짜 갈 수 있겠다. 너무 쉽다 이거. 와, 엄청 고수인 실력 보여줬죠? 와, 이러니까 내가 진짜 밍모가 된 느낌. 뭐지? 장애물 피하기 없음. 와, 진짜 멀리 나가네. 자, 이러다 500까지 3분 만에 500 간다? 간다! Oh my God! Wow! Wow! 목소리 엄청 잘 내죠? 성대모사 해도 되겠죠? 와, 조금 있으면 500 가겠는데? 아니, 한번 600까지 노려볼까? 아니, 500 정도 가고 생각하자. 500까지 가고 생각 좀 해볼게요. 잠깐만. 지금 끝내기는 너무 아쉽잖아. 500 정도 가고? 아니, 600 정도 가보자. 뭐야, 이거 햇님. 햇님 뭔데, 저거? 왜? 500까지 넘었고, 이제 600까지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별로 안 남았거든요. 저건 뭡니까? 지금 저건 이건 신경 쓸 때가 아니란 말이지. 오케이! 가자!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